무조건 갤럭시는 짝수를 사라. 플러스 모델은 3900mAh, 스냅드래곤 8 2세대, 엄청난 속도라고 합니다. Yep, you can already see the difference.
Exactly.
삼성 팝업 스토어.
Sustainability.
Okay, cool.
All right, thanks, friends. Have a great rest of your day.
Thank you very much. Awesome. 오늘이 지금 이제 2월 2일이거든요. 미국 샌프란시스코 시간으로 2월 1일 오전 10시에 갤럭시 언팩 행사를 진행을 했는데, 이제 갤럭시 S23이나 아니면 갤럭시 북 같은 거, 노트북 같은 거 발표하는 자리였는데 실제로 와서 물건을 만져볼 수 있게 하려고 팝업 스토어를 진행했어요. 이 한국 사람들도 많아요. 그리고 지금 S23인데 일반적인 국룰이 있어요.
맞아.
무조건 갤럭시는 짝수를 사라 라고 하는 얘기가 많은 게, 항상 짝수 모델에서 엄청나게 변화를 주고 그 짝수 모델에서 약간 아쉬운 부분을 홀수 모델에서 개선을 해요. 예를 들어서 S22를 S21에 비해서 혁신적인 변화를 들여서 만들고 나서 여기에서 부족한 것들을 이제 S23에서 채워주는, 여기에 뭐 발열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뭐 GPU 인해 가지고 속도가 저하된다든지 배터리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선한 게 홀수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배터리.
이거는 정말 선호도 차이일 텐데, 아, 나는 혁신적인 핸드폰을 빨리 갖고 싶다, 조금 단점이 있더라도, 그러면 짝수 번호를 구매하시는 거고, 완전 안정성을 추구하고 완벽한 핸드폰을 갖고 싶다 하면은 홀수 번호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색상은 팬텀 블랙, 크림.
이거는 하얀색에 가까운데 약간 상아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이보리색? 아, 옛날 사람만 상아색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린. 이거는 라벤더.
삼성닷컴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색깔이 또 추가로 4가지가 더 있어. 그래서 요 4개가 아무데나 가면 다 살 수 있는 거고, 삼성닷컴에서만 살 수 있는 색이. 그래서 순서대로 S23 기본, S23 플러스, 그리고 얘는 S23 울트라인데 사이즈는 전작 S22랑 완전 다 똑같아요. 그래서 기본 같은 경우는 6.1인치, 그리고 플러스는 6.6인치, 그리고 울트라 같은 경우는 6.8인치. 얼마나 똑같냐면 이게 지금 제 거가 S22 플러스거든요. 케이스를 씌워서 그렇지 거의 차이가 없이 완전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배터리가 S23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3900mAh, 4700mAh. 그래서 전작에 비해서 200mAh씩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S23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도 기존과 똑같이 5000mAh. 근데 지금 카메라 섬이 없어졌어요. 이전 전작에서는 이렇게 카메라를 모아둔 섬이 따로 존재했거든요. 기본 모델이랑 플러스 모델에서는. 근데 하나 아직도 그대로 존재하는 거는 얘는 직사각형 모양. 테두리가 보면 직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22랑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둥근 테두리. 아, 지금 여기 온 김에 하나 뭐 보여줄게. 이제 이렇게 전면이랑 후면에 강화 필름을 만들거든요. 이 필름과 강화 유리를 recycled material로 이렇게 만들어서 더 친환경적이다 라는 걸 많이 주장을 하더라고요. S22에서도 했던 얘기인데 이렇게 바다에 버려지는 낚시 그물 같은 것들을 이런 식으로 재활용해서 부품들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23부터는 외부에도, 내부뿐만이 아니라 외부에도 recycle material을 많이 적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1층에서 좀 많이 보고 2층을 올라가 보려고요. Capture the Epic. 뭐가 얼마나 에픽한지는 모르겠지만 2층에 올라가서 그걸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여기가 게임방 같은 거야? 아, 이게 핸드폰 성능이라고? 아, 근데 제가 게임을 잘 안 해가지고 이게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아, 근데 스마트폰이라고 하기 이 지금 빛이 엄청나다. 한 번 더 가공돼서 보여져가지고 이 화면에서는 조금 떨어져 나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 그래픽이 진짜 많이 뛰어난 것 같아.
근데 나도 게임을 안 해서 이게 빠른 건지 안 빠른 건지 잘 모르.
나도 <laughs> 이번에 갤럭시 S23 시리즈에서 채택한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AP가 스냅드래곤 8 2세대, 그러니까 S22에서는 스냅드래곤 8 1세대를 사용했었는데 이제 2세대. 그래서 현재 지금 현존하는 세계에서 제일 빠른 스냅드래곤이 스냅드래곤 8 2세대인데 현재 3.36GHz, 엄청난 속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기존에는 S22까지는 자체 칩셋인 엑시노스랑 그리고 퀄컴 칩셋을 교차로 탑재를 했었거든요. 뽑기 운이라고 해야 되나? 어떤 갤럭시 S22에는 삼성 자체에서 개발한 엑시노스가 탑재가 되고 어떤 것들은 퀄컴에서 만든 스냅드래곤이 탑재가 되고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슬픈 소식이죠. 삼성에서 아, 자기네가 만든 자체 개발한 엑시노스보다 그냥 퀄컴을 쓰는 게 더 안정적이고 더 빠른 것 같다 해서 S23부터는 모든 모델에 스냅드래곤 8 2세대가 채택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머릿속에 무슨 설명을 해야 될지 생각을 하느라고 집중이 잘 안 돼서 그래.
거짓말.
차가 엔진이 보인다. 엔진이 빨간색으로 보인다.
차가 반토막이야.
여기 보면은 200메가픽셀, 2억 화소라고 한국말로 하면은 조금 더 쉽겠죠? 전 S22 프로 모델에서는 이게 180메가픽셀이었어요. 그리고 기본이랑 플러스 같은 경우는 똑같이 500화소로 동일해요. 50메가픽셀.
And I just zoom in so you can.
Yeah. Yep, you can already see the difference.
Yeah, exactly.
예, 자갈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심하다. 여기는 자갈 하나하나가 다 보이는데 여기는 완전 뭉개졌네.
맞아. 여기는 야간 촬영 한번 testing 해보는 곳인가 봐요.
And then I'll get you guys to come on in to Seoul, Korea.
화면에서는 요 정도로밖에 안 보이고 찍어서 바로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잠깐만 기다리면 짠.
음,
예전에는 카메라가 무조건 하드웨어가 짱이었는데 지금은 하드웨어뿐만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요 정도밖에 안 되는 이미지를 찍고 나서 어떻게 하면 사진의 quality를 최대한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가가 이제 AI 소프트웨어가 결정을 하는 거지.
소프트웨어도.
변화가 없네? 근데 <laughs> 이것도 되게 충분히 clear한 것 같아 보이네.
아, clear하긴 한데 여기 을지 몇 가지가 흰색으로 되고 얘는 약간 pinky하잖아.
이 아까 그게 정말 그러네. 여기는 을지매곡이 글씨가 전부 다 분홍색인데 여기는 이미지 sensing이 좀 잘못돼가지고 을지 몇 가지만 하얗고 옥은 또 분홍색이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전반적인 quality는 나쁘지 않네.
뭐 나쁘지 않은데 <laughs> 삼성이 참 잘한다.
삼성이 예전부터 잘해왔네. 이 밖에도 항상 갤럭시에서 화두가 되는 발열 문제, 그리고 거기에 따른 배터리 문제를 이번에도 많이 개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Vapor chamber라고 부르는 cooling 시스템이 더 커져서 발열을 잡아주고 그래서 배터리도 더 오래 가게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거기에다가 배터리도 200mAh 추가되었으니까 눈에 띄게 개선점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영상 맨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제가 갖고 있는 S22랑 비교했을 때 이번에 발표된 S23에서 엄청나게 혁신적인 차이점을 딱히 발견할 수는 없는 것 같아서 제가 갤럭시 빠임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일단 S23 구매하는 것을 고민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왜냐면 저는 어차피 구매를 하더라도 울트라 모델보다 플러스 모델을 더 선호를 하거든요. 사이즈가 제가 더 좋아하는 사이즈여서. 저희가 예전에 픽셀 6, S22 기본 모델, S22 플러스 모델들의 성능을 비교한 영상이 있었는데 이걸 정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어요. 이번에도 혹시라도 S22랑 S23 뭐 이런 식의 비교가 궁금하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글 파이에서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 뭐 trade-in 하고 이렇게 하면 300불 조금 넘는 가격에 살 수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요청이 많으면 제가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좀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에 얼마든지 남겨주세요. 항상 언제나처럼 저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 각자의 운을 테스트해보자. 나는 하얀색이 좋으니까 난 여기서. 이게 삼성 색깔이네 또. Let's see.
에그.
Egg bag. Which is this one? <laughs>